그 다음에 우리가 많은 수련 방편 단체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그러면 우리가 뭐를 해야지 이게 제대로 된 수련이냐고 봤을 때 몇 가지 이제 떠오르는 게 있는데, 우선 지도자가 방편이 있어야 돼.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경험이 있고 그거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이끌어줄 방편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내가 듣고 그 사람이 하는 걸 봤을 때, 아, 그런 거라구나 하고 내가 알아차리고 인정할 수 있어야 돼. 그렇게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내 체험이 있어야 돼. 내 경험이 있어야 돼. 그것이 없으면 소용없는 거야. 그냥 그러더라. 우리 저기 지도자는 우리 선생님은 이래. 그건 남이지 내가 아니거든. 결국은 내가 해야 되거든. 그래서 내 경험, 내 체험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그 체험이 이게 자아인지 진아인지를 스스로 검증할 수 있을 정도까지 돼야 된다. 아, 오늘은 자아가, 오늘은 진아가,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그러한 경험을 한 번에 했다고 해서 나는 나도 한 번, 나도 했어가 아니라 그런 것을 계속적으로 반복 정진해야 된다. 그래야지 이게 수련의 의미가 있는 거다. 그 다음에 지도자가 어우, 우리 스승님은 옛날에 구름도 없앴고 뭐도 했대. 옛날에. 그거 소용없는 거예요.
현재 진행형이어야 된다라.
현재가 계속 향상 진행해야 돼. 예전에 그랬고 지금은 이런 경지야. 어휴, 이번 주에는 이랬대. 어제는 이랬대. 이래가지고 지도자 역시 계속 끊임없이 향상 정진해야 된다. 그것이 있어야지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도의 정의를 다시 한번 기본으로 가셔서.
다 설명한 다음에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도반들 간에 화합과 존중이 있어야 돼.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신의 종교에서 나는 신이 선택한 사람이야. 너는 아니야, 임마. 이거 아니라 불교에서 뭐야? 일체시류불성. 누구에게나 부처가 될 성품이 있다. 다 존중해야지. 그런 화합과 존중이 있는 단체여야 된다. 이게 그런 단체. 그 다음에 아우, 너 죽으면 천국 가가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열반 니르바나라는 경지, 그러한 기쁨의 경지, 천국의 경지를 일상생활 속에서도 자기가 체험을 해야 된다. 죽으면 간다고 하는 건 아니다, 이게야. 그 다음에 너는 안 돼. 이거 안 된다. 이게. 누구라도 하면 된다. 나는 그러한 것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청출어람이 돼야 된다.
하나 보시라서.
아, 우리 스승이야. 나는 영원히 저분 밑에서 존중하고 그냥 그런데 아니다, 이게야. 어? 어떤 수련 단체라도 내가 스승이지만 배운 사람이 나를 뛰어넘는 그런 청출어람의 그러한 단체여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나는 그 인정할 수 없다. 인정 못하겠다. 내가 정리가 된 거고요.
역시 하자. 우리가 청출어람.
그 다음에 돈을 요구한다. 돈이 필요한다. 이거 사입입니다. 그 다음에 죽을 때 천국 간다. 이게 사입입니다.
오늘 사이비 분별하는 법.
그 다음에 나를 따르라. 명령에 복종해라. 순종해라. 어? 이거 사입이다 이게. 그 다음에 꼭 단계를 줘가지고 스승은 저 위에서 감춰져 있어. 그리고 밑에 사람에서 우리 스승님은 우리 스승. 그거 다 사입이다 이게. 그래서 내가 이거 정리를 했고, 그러면 우리가 수련을 통해서 뭐를 어떻게 되냐? 이게 우리가 하는 게 뭐예요? 정을 충만하게 하고, 그래서 나의 태어날 때 갖고 있는 정기를 보존해서 그 정을 단련해서 연정해서 화기, 기로 가야 된다. 그 다음에 기는 뭐예요? 기장. 하단전 정충한 다음에 중단전까지 기를 장하게 한다. 이게. 그래서 뭐냐? 그 장한 기를 통해서 나 자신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나의 운명의 설계를 알아차리는 지명, 나의 운명을 알아차리는 지명이 돼야 돼서, 그렇게 해서 그 기를 연단련, 연기에서 화신, 신의 경지로 돼야 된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신의 경지는 뭐냐? 우리가 신명 난다 그러잖아요. 막 신나잖아. 그죠? 그럼 다 알잖아. 그래서 우리가 신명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통. 하늘의 본성과 통해야 된다 이게. 그런 단계가 되고, 그렇게 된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는 그 신을 어떻게 하냐? 연신해서 어떻게 하냐? 화, 허가 돼야 된다 이게. 공의 상태, 허의 상태로 돼야 된다 이게. 그런 경지로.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래서 그 다음에는 명상과 더 깊은 선정의 단계로 들어가서 어떻게 하느냐? 그러한 명상과 선정 상태에서 공허한 뭔가 텅 빈 공의 상태에서 무엇을 발견해야 되냐? 드디어 합도. 거기에서 도와 하나가 돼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걸 이렇게 정리를 제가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돈오 돈수, 돈오 점수 이렇게 막 서로 싸웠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 돈오 돈수로 우리가 깨달음을, 순간 깨달음을 통해서 그런 거를 반복 정진해서 돈오 점수로 가야 된다. 이거는 쌍수라고 내가 딱 결론 내릴 거예요. 그동안에 어느 돈오 돈수다, 돈오 아니다, 돈오 점수다, 뭐, 단번에, 단박에 깨우치는 것이다. 아니다, 점차적으로 깨치는 가지고 싸우고 있는데, 야, 그거 아니었더라, 이게야. 돈오 돈수를 통한 돈오 점수로 가야 된다. 끝없이. 이게 수련하는 우리들의 목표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진짜 합도에 갈 수 있고, 제가 이제 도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그랬어요. 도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 노자, 장자가 도가 사상을 펼쳐내기는 했지만 그 사람들이 처음 이 세상에 도를 알게 되고 깨우친 사람인가가 아니더라 이게.
이게. 그리고 이제 도가 뭐예요? 그러면 도가도 비가도 도가명 비장명 뭐 이렇게 가지고 도를 도라고 할 수 있으면 그것은 이미 도가 아니다. 엄청난 경지다. 이름을 붙였으면 이미 아니다. 뭐 이런 말을 쓰는데 아니었다라는 거예요.